핀란드 도로는 러시아랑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. 헬싱키로부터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사브리나라는 지역에 있는 성입니다. 이 성은 이 성이 나름 군사 요충지였던 모양입니다. 칠월부터 오페라 페스티벌이 열려서 매일 저기서 한 다섯 편씩 공연을 하나 봐요. 가이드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. 아까 그 티켓 산데 티켓 안에 가이드 투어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해서 이분이 가이드 해주시고 계세요. All the way up?
Yeah, all the way up. Tower has like a nose there.
아, 예.
It was called the garderobe.
Mm-hmm.
Uh, it is uh, basically the tower's toilet there. The distance between the uh, land and this tower is like uh, twenty-five meters, so <laughs>
Yes. Can I open this? Oh my God. That's pretty high. 화장실 이런 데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궁금하네요. 화장실이 굉장히 모던하게 되어 있네요. 와, 저 나무가 백오십 년 된 나무래요. 여기 지금 성 창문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, 안에 이렇게 어, 카페가 있네요. Is that supposed to be a function going on here? 여기가 그 장교들의 원래 식당이었다는데 나중에는 어, 교회로 사용이 됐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당시에는 굉장히 럭셔리한 글라스가 있, 있다고 하네요. 지금도 행사가 아마 계획되어 있나 봐요. 이쁜 인테리어로 가는 길을 잡았습니다. 이 샵이. 바가 이쁘게 되어 있어서 맥주를 마시면 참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오, 이거 먹고 배가 부를까요? 이 사람이 배, 양이 충분히 된다고 그랬는데 이거 갖고 양이 되면 얘들은 살은 어떻게 찌는 걸까요? 칼리마키라는 아주 작은 동네가 있어요. 근데 동네가 참 이뻐요. 굉장히 작은 마을인데 이렇게 뭐 어느 유럽 작은 마을이랑 비슷하게 한가하고 이쁜 카페도 있고 이렇게 산책하는 강아지도 있고. 안녕. <laughs> 그 교회가 어, 목조 교회인데 가장 큰 목조 교회라고 합니다.
가까이서 보니까 웅장한데요. 저 가운데 있는 돔이 높이가 삼십육 미터인가? 뭐 이렇게 된대요. 성당만 와봤는데 교회라고 하니까 여기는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가 여기 있네요. 러시아는 성당 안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가 없었었는데. 교회를 보고 동네를 한 바퀴 둘러보는데요. 이렇게 엄청나게 좋은 공간이 있네요. 호수가 딱 앞에 보이고 공, 주차 공간도 충분히 있고 여기 캠핑카도 두 대나 이렇게 정박되어 있고요. 그림같이 아름다운 곳입니다. 여기 캠핑카 대놓고 오래 있을 수 있겠네요. 핀란드의 레이크랜드라고 하는 곳이니까 호수가 엄청나게 많은 동네입니다. 핀란드 전체 호수가 십팔만 팔천 개가 넘는다고 하니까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호수들을 끼고 있는 지역입니다, 여기가. 오늘은 핀란드 와서 가장 핀란드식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요. 이렇게 통나무 집을 빌려서 어, 한번 이 핀란드 사람들이 생활하는 것처럼 생활을 해보려고 요렇게 호수가 주위에 있는 이 핀란드 약간 summer house 같은 느낌의 통나무 집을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빌렸어요. 그래서 내일은 어, 저기에 있는 이 보트를 이용을 해서 이 호수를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요분이 이제 <laughs> 여기 주인분이신데 러시아 분이에요 또. 그래서 여기 분 딸이 이제 방 보여준다고 키 다른 것도 가지러 갔고요. 이 방이 조금 더 좋은 방인가 봐요. 안에 화장실도 안에 있고 그런 모양이에요. 방도 더 크고. 요게 방입니다. 방인데 저렇게 생긴 소파가 있었는데 두 개가 이게 이렇게 더블 침대로 바뀌어서 어, 방 침대로 쓸 수 있고요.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화장실에 이제 이렇게 변기랑, 저 변기도 수세식 변기가 아니에요. 여기는 다 전부 다 이렇게 생분해되는 어떤 제품들을 넣어서 화장실을 볼일을 본 다음에 이거를 넣는 거래요. 이거를 넣어주면 왜 우리나라 비료해서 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방은 조금 더 비싸서 이렇게 샤워가 있고요. 너무나 훌륭한 건 여기에 사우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사우나 한다고 했더니 불을 이렇게 지펴주고 갔어요. 사우나를 하다가 중간에 찬바람을 맞으려, 맞으려고 이 문을 열고 이렇게 나와서 원래는 저 호수로 뛰어 들어가는 건데 그럴 자신은 없고 여기서 몸을 또 식히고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또 사우나를 하고 그러라고 합니다. 사우나가 거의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여기 육십 도에서 칠십 도 되면 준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팁을 한 가지 준 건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받은 다음에 어, 맥주를 아주 조금만 넣으래요. 그러면 냄새가 아주 훨씬 좋답니다. 이렇게 지금 충분히 가열이 되고 있고요. 요 물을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면 스팀이 올라와서 열이 확 납니다. Cheers입니다. 아, 사우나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연에. 다 벗고 나오는 게 조금 쑥스럽긴 한데 사람들도 뭐 다 그렇게 한다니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. 몇 번 나가니까 왜 나가라고 하는지 알겠네요. 이게 약간 중독되는 느낌인데요. 이게 딱 팔을 벌려갖고 그 몸을 말리는데 엄청나게 좋은 느낌이네요. 바람으로 마사지를 받는 느낌? 이거 아주 색다른 느낌을 경험해 봅니다. 이래서 핀란드 사람들이 사우나를 하는군요. 이렇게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군요, 사우나 하면서. 이번 여행 중 가장 flex한 시간을 보냅니다. 낮에 그냥 마음껏 맥주도 마시고 좀 이따 또 장작 피워서 사우나도 하고. 우연히 발견한 이 그냥 아무것도 없는 사리면 같은 건데요. 재료에 뭐 계란, 뭐 이런 밀, 버터, 우유 이런 게 안 들어가 있어서 샀는데 면발이 아주 우리나라 일반 라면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. 그냥 소금하고 간장, 그다음에 야채만 좀 넣고 그랬는데 면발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. 얘는 진짜 여기서 라면 없어도 이걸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네요. 어저께 여기서 자는데 주위에 아무도 없어서 나는 자연인? 뭐 이런 느낌이 살짝 들기는 했는데 어, 재미있는 경험을 합니다. 이 참 요즘 한참 핫하다는 authentic한 이 여행? 이게 되게 유행이던데 authentic한 여행 한번 시도해 봅니다. 핀란드에서는 이렇게 그냥 수돗물을 마신다고 합니다. 물맛이 아주 좋습니다. 이 수돗물인데 아침은 과일이랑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빵, 오렌지 주스도 있고 오틀리도 있고 럭셔리한 아침입니다. 이 납작 어, 복숭아죠. 이 납작 복숭아 유럽에 오면 정말 맛있게 잘 먹는 과일 중에 하나예요. 여기 물가가 비싸니까 비싼 거에 대비해서 이 납작 복숭아 별로 비싸지 않습니다. 요거 여섯 개에, 저 납작 복숭아 여섯 개에 음, 이 유로가 채 안 돼요. 오늘 사우나 할 나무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나무 가지러 갑니다. 뭐 엄청나게 많은 나무들이 있네요. 아무거나 주워가면 되나 봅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활활 타오르는 저 장작불이 참 보기가 좋네요. 와, 사우나 하고 마시는 맥주가 이렇게 시원할 줄 몰랐습니다. Hi, hello. 저를 태워서 지금 가주시고 계세요. 보트를 타고 호수를 한 바퀴 도는데, 아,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? 물결이 진짜 잔잔하네요. 바람도 안 불고 굉장히 상쾌한 느낌인데요, 이게. 아침에 저 때문에 직접 나오셔서 이 보트를 해주시고 계세요. 제가 혹시 또 빠질까봐 한번 보여주시겠다고 이렇게 해주시고 계세요. 갔다 올게요. 감사합니다. Спасибо. <laughs> 오케이.